안녕하세요. 그 요즘 날씨도 좋은데 어떻게 살림살이들 좀 나아지셨나 모르겠습니다. 어, 오늘 끌을 복권은 스피또 천사십오 회고요. 어, 이게 일 등이 여덟 장, 이 등이 사십 장인데 지금 일 등이 두 장 남았고 이 등이 세 장 남았습니다. 출고율이 구십구 점 구 퍼센트예요. 이제 남아있는 복권 중에 사면은 일 등, 이 등은 무조건 있는 거죠. 어, 어, 약간 그런 <laughs> 희망을 갖고 그냥 긁어보는 겁니다. 로또는 그냥, 음, 심심풀이니까 운이잖아요. 행운. 한번 긁어볼게요. 자, 행운 숫자. 행운 숫자가 사가 나왔어요. 자, 하나 긁어볼까? 칠, 구, 사. 시작이 좋네요. 처음부터 하나가 당첨이 됐어요. 얼마인지 모르겠고 이거는 놔뒀다가 좀 이따 긁어볼게요. 자, 두 번째 행운 숫자. 행운 숫자가 구입니다. <clears throat> 행운 숫자가 구고 이, 사. 아이, 아이, 오억이 나와버렸네. 오, 삼, 팔. 야, 두 번째 장은 꽝입니다. 자, 행운 숫자 끌고 볼게요. 세 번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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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가 나왔으니까 왠지 느낌이 좋아요. 저는 홀수를 좋아하니까. 오, 오, 삼. 왠지 또 홀수가 나올 것 같죠? 에, 아니네요. 음. 오천 원, 십만 원 이렇게 나왔네. 자, 세 번째가 팔이고 칠, 이, 오, 두 번째도 꽝이네요. 좋습니다. 이게 뭐 꽝이 또 되다 보면 하나 당첨됐을 때 기분이 더 좋고 이런 거거든요. <laughs> 자, 행운 숫자 한번 끌어볼게요. 자, 뭐 이상한 소리 하고 있죠. 저번에 올렸던 동영상이 좀 술 마시고 찍었던 거라서 나중에 보니까 부끄럽더라고요. <laughs> 어, 그렇지만 지우진 않겠습니다. 자, 자, 세, 오천 원. 행운 숫자가 육이고 오, 오천 원, 이천만 원. 행운 숫자 육에 오천 원, 이천만 원이 나오고 아직 오억이 남아있어요. 이봐, 그럼 이봐. 저는 홀수를 좋아하지만 어, 홀수 오, 오억 아니겠지? 어, 그렇지. 좋았어요. 이 두 개만 더 긁으면 되는데 아직 오억도 안 나왔고 육이 나올 수도 있고 육이 나올 수가 없나? 자, 세 번째도 꽝이네요. 뭐 오, 오억이, 아, 육이 오억이었어? 아, 봤죠? 사가 나쁜 숫자가 아닙니다, 여러분. 오억이 나올 수도 있어요. 자, 행운 숫자 한번 긁어볼게요. 이게 동영상을 제가 보다 보니까 좀 이게 쓸데없이 말도 느리고 어, <clears throat> 영상이 길고 이런 부분이 있어가지고 제가 좀 빠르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일, 행운 숫자가 일이에요. 그리고 구, 오천 원, 육, 이상한데? 오, 오. 보통 지금 한 네 장째 긁으면 그래도 두 장? 뭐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장이네. 그럼 두 장 정도는 돼야 되는데, 이로까지 했을 때. 보통 이게 쭉 연달아 있는 걸 사면 확률이 좀 그런 확률이더라고요. 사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음, 그렇죠. 복권은 랜덤이니까 확률이라는 게 뭐 크게 의미가 없죠. 전체를 놓고 봤을 때 확률이지 뭐 그 부분을 떼서 보면은 뭐, 어, 아니네. 일이, 일이, 아, 그렇지. 그렇죠? <laughs> 다섯 장을 긁으면 이렇게, 어, 요 정도는 당첨이 돼야 돼요. 맞죠? 음, 당첨이 된 거였구나. 아, 몰랐네. 어, 이거 좀 이따 긁을까요, 그러면? 음. 자, 다섯 장을 긁었고 지금 당첨이 두 장이 돼 있죠. 자, 행운 숫자 한번 긁어보겠습니다. 구. 아, 왠지 느낌이 좋아요. 왜냐면 여기 나올 수 있는 숫자 중에 제일 큰 숫자니까. 자, 한번 또 마저 긁어볼게요. 자, 구, 칠, 일, 삼. 아, 좋습니다. 아직 충분히 나올 가능성이 있잖아요. 이제. 오, 오, 좋아요. 아, 이게, 이게 오 같은데? 아, 십만 원. 좋아. 예, 삼인가? 아, 이게 삼은 나왔지. 이. 어, 아직 가능성이 있죠. 예. 자, 한번 끌고 보겠습니다. 나 가격을 좀 긁어볼까? 이천, 오천 원. 오, 이천만 원. 요게 오억 아니면 남은 게, 아, 요게 오억이네. 꽝이네. 그렇죠. 꽝이네. 자, 또 마저 끌고 보겠습니다. 지금 네 장이 꽝이고 두 장이 당첨이 돼 있죠. 음, 행운 숫자가 칠, 오, 럭키 세븐이 나왔습니다. 럭키 세븐. <clears throat> 오, 이게 재미있고 다 좋은데 좀 긁으면 너무 지저분해요, 이게. 음. 팔. 어, 좋았어요. 자, 세 번째. 세 번째 당첨 복권 칠이 나왔죠. 자, 마지막 복권입니다. 오늘은 여덟 장만 긁어요. 저 열 장을 샀는데, 어, 또, <laughs> 또 뭐, 이, 요즘 힘든 분들 많잖아요. 저 제가 아는 분들도 힘든 분이 계셔가지고 힘내시라고 드렸습니다. 두 장. 음, 힘이 나셨나는 모르겠네요. 그 일 등이 돼도 원래 <clears throat> 그런 건 서로 몰라야 서로 행복한 거 아니겠습니까? 자, 마지막 거 행운 숫자 긁어볼게요. 팔. 어, 그렇죠. <clears throat> 팔, 오, 육, 이, 예, 칠. 아, 좋습니다. 왠지 팔이 하나 나올 것 같죠? 왜냐면, 어, 아니요. 아니, 이번엔 꽝이 있는데. 이게 육십 퍼센트 이상 당첨되진 않아요. 오십 퍼센트 이상. 근데 지금 네 장, 세 장이 나왔으니까 이거는 그냥 뭐 꽝이야. 그렇죠? 왠지 쭉, 쭉 이어져 있는 걸 사면은 확률이 좀 그래요. 음. 절대로 반 이상을 좀 이렇게 내가 당첨금을 가져가기 어렵다. 당첨금이라기보다는 이제 저, 그 뭐지? 인터넷, 인터넷으로도 요즘에는 이 복권을 구입할 수 있는데 그거를 제가 막 이렇게 해보니까 그것도 한 육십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로 계속 돈이 까여요. 뭐 처음에 만 원으로 시작하면은 뭐 육천 원, 조금 땄다가 좀 있다 보면은 뭐 또 삼천 원, 뭐 천 원, 뭐 이렇게 줄어들어요. 그러니까 아마 이것도 비슷한 느낌이 아니겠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건 꽝이죠. 자. 이거 왜 안 잡아지냐? 음. 자, 제가 지난번에 이거 보니까 당첨이 됐었는데 버릴 뻔했던 게 있더라고요. 확인을 제대로 못해가지고. 오늘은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거 꽝, 이것도 꽝이죠. 이것도 꽝이고, 이것도 꽝이고. 자, 그러면 순서대로 아까 전에 처음부터 긁었던 순서대로. 아, 이게 제가 몰라, 몰랐는데 연번이 있더라고요. 여기 연번. 이거는 일삼일, 일삼오, 일삼, 아, 순서대로 할까? 자, 이렇게, 이렇게 돼 있죠.
이게 그 동행복권 홈페이지에 가보면 당첨된 복권 사진을 볼 수가 있어요. 뭐 한, 한 번호대 몰려 있거나 뭐 이런 게 아니라 좀 이렇게 모든 당첨자 복권 사진이 올라와 있진 않은데 약간 나눠져 있어요, 숫자가. 이게 앞에 공육사오일 요, 요 번호 있죠? 여기 요거. 요거는 똑같아요. 동일이고, 이제 요, 요 제일 뒤쪽은 제가 가지고 있는 거 연번 이렇게 되는 거고, 여기 요 번호, 요 번호대가 지금 십사만 번인가? 십사만 번이죠, 이게. 그 뭐 거의 이만 번에서 삼만 번? 이만 번 정도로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이만 몇천. 요, 요 단위로 이렇게 일 등이 있더라고요. 그 사진을 보니까. 음, 어, 제 번호하고는 멀어요. 이거는 제일 좀 최근에 나온 번호고, 어, 그래서 만약에 좀 그런 번호를 이용해서 좀 이렇게 뭐 <laughs> 이게 어차피 운이지만 확률을 높여보고 싶다. 그러면 연번을 보고 구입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일 등이 나왔던 번호 주변에 있는 번호는 안 사는 게 확률을 높이는 방법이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자, 그러면 한번 긁어볼게요. 어? 아, 이게, 아, 이런, 아, 실수로 긁었는데 오억이 나왔네요. 자, 오는 높은 확률로 천 원일 가능성이 높죠. 아, 뭐를 긁어볼까? 다른 거 가격을 먼저 긁어보겠습니다. 자, 십만 원. 십만 원? 그럼 아직 천만 원이 남았어요. 이천만 원. 이천만 원? 이천만 원이 보통 두 개 써져 있죠? 어, 아니. 그렇죠. 그러면 나머지는 이, 이천 원? 아, 일, 맞아. 일십만 원. 요거는 천 원이죠. 자, 일단 하나가 당첨이 됐고요. 천 원. 칠. 행운의 숫자 칠. 럭키 세븐. 세븐. 자, 다른 거 당첨 금액을 한번 보겠습니다. 아, 아이. 그래도 아직, 어, 이게 일 등이 두 장, 이 등이 세 장이 남아있어야지. 모르죠. 어, 이 등일 수도 있어요. 이 등이 이천만 원이 하나 났지만 하나 더 있을 수 있지. 오, 일십만 원. 또 이게 이천만 원이겠네. 아, 그렇네. 그러면 요거는 천 원. 감사합니다. 천 원이 또 하나가 당첨이 됐어요. 자, 일 당첨이 된 거죠. 자, 가격을 한번 긁어 보겠습니다. 오천 원은 벌써 나왔고, 아, 이런 긴장감 떨어지게 끌자마자 오억이 나왔네요. <laughs> 그러면 십만 원. 오! 이천만 원이 아직 남아있어요. 두 개. 오, 하나 나왔죠? 둘 중에 하나가 이천만 원일 수 있어.
왠지 글자, 글자 길이로 봤을 때 얘가 이천만 원이네. 음. 어? 일십만 원. 일십만 원이 두 개 이천만 원 나왔어요. 근데 십만 원 두 개, 이천만 원 두 개가 써져 있지는 않더라고 보통. 그렇죠. 자, 일천 원. 자, 한 번 더 마지막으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천 원 하나, 천 원, 천 원. 자, 오늘은 요렇게 세 장 당첨됐습니다. 여러분, 복권하지 마세요. <laughs> 안 됩니다. 네.